안녕하세요. 자전거 배달입니다. 자전거 배달하실 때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을 확인하지 않고 방치된 상태로 그냥 바로 타시는 자전거 배달 기사님도 있더라고요. 네. 자전거를 오래 방치하셨거나 아니면 매일 타시는 분들이 주기적으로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타이어 얼마나 마모됐는지 맨들맨들하다면 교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타이어의 공기 압력도 확인하시고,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 타시면 타이어가 찢어지거나 펑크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드를 여기 푸셔가지고 빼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이 사이로 빛을 비춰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패드가 다 갈렸다면 로타가 같이 갈리면서 요게 얇아집니다. 여기 지금 단차 보이시죠? 이 단차가 심해지면서 여기 부분이 얇아지면 로타가 끊어지는 큰 사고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타가 얇아졌다면 로타도 교체가 필요하고요. 또 oiling도 해주셔야 되는데 앞에 쇼바, 뒤에 쇼바, 여기도 구리스를 뿌려주시고 체인에도 주기적으로 오일을 발라주시면서, 그래야 페달링이 더 훨씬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브라켓도 확인하셔야 되는데 제 거는 얇아서 잘 끊어져요. 이런 브라켓보다는 조금 더 두께가 있는, 무게가 있더라도 좀 두꺼운 브라켓을 이용하시면 좋겠고, 또 나사도 다 확인해야 됩니다. 이런 나사 부분이 조금 조금씩 풀려요. 여기도 그렇고, 이런 나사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기도 풀리고 조금 조금 풀리기 때문에 좀 가끔씩 쪼아 주시고요. 패드도 여기 부분 풀리고 있진 않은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나 여기서도 소리가 많이 나요. 여기 고무가 씹히면서 여기도 오일링을, 구리스를 조금씩 뿌려주시고, 여기도 풀어가지고 저는 뿌려주는 편입니다. 타다 보면 약간의 유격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삐걱삐걱 소리가 나요. 그리고 지금 킥스탠드가 조금 망가지진 않았는지, 잘 세워져 있는지, 너무 자전거가 누워가진 않는지 이런 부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합니다. 헬멧 꼭 쓰시고, 자전거 넘어질 때 손부터 짚기 때문에 장갑 꼭 착용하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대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